어? 다 제가 신발을 처음 만든 거예요. 아니지, 뽑네, 뽑네, 안 뽑네, 씨발. 왜 안 뽑는데? 이건 욕 같은데, 별이 쳐져 있는 거 보니까. 반야도 중국인이네. 그럼 해. 야, 이발놈들아, 내 점수는 한국 연전 연승! 아, 이발 못 맞췄어. 얘라도 잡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포기하긴 일러. 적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잡았나?
빌사 스킬을 확인해봐.
아, 야, 잘못 찍었어. 아, 야, 뭐냐.
있어.
아, 더블 클릭.
아이템을 확인해봐.
미안하다, 얘들아. 알아, 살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초반에는 빨리 살아나니까 이때 싸우는 거는 숙작되고 좋아. 템손해도 없어, 얘들아. 오케이.
걱정 마.
일로 와, 임마. 어디 가시나. 밥 먹어주면서 주압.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까비. 아, 왜 알파 가자? 이미 왔어, 우리. 아, 형, 우리 왔는데? 형, 안 오면 우리 죽어.
발판이 나타났어.
아, 에반데.
조심해.
아, 그 더럽게 징징거리네. 못 패나? 아, 묶었어. 묶었어. 씨발, 제발.
곧 하이퍼루프가 수직 발사 장치로 전환될 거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니야요. 그만해. 뭐?
글쎄.
Me? 야, 이렇게 잘하는 봇이 어딨어 임마. 아, 반이야? 오케이. What the fuck? What the fuck? 아, 빨리 죽자. 이거 빨리 죽자. 살아나게 빨리 죽자. 이게 맞아. 아, 진짜 합류 안 하네. 야, 버니스한테 붙어 다니자. 진짜 올 생각 없는 것 같은데. 아니, 이러면 싫어도 버니스랑 내가 붙는 게 맞는데. 원래 간절한 사람이 손해보는 건데.
좀 마.
왜 네가 따라온 게 아니라 내가 지나가는지 궁금했다. 너랑 안 했어?
익숙한데.
부두에 가는 거 내가 안 따라갔다고? 너 뭐야? 이쪽에 사람 있다.
이 시간이
나이스. 슬로우 붙여주면서 W 속박 못 걸면 이렇게 슬로우라도 블링크 활용해서. 아, 이 반야 근데 욕심은 많아요. 이저 뭐야, 버니스가 잘 빨았다 이거.
역설적이게도 그가
잘 살았어.
너무 늦었어.
진정해 친구. 근데 얘가 채팅을 치는 거야? 3일째는 아직 화해하지 않을 것이다. 귀엽네 뭔가. 우리 쪽에서 싸움이 벌어지다. 니 TP 뭐라는겨?
글쎄,
다 제가 신발을 처음 만든 거예요.
했어야 했어.
아니지, 뽑네 뽑네 안 뽑네 씨발. 왜 안 뽑는데? 뭐 혈팩? 어? 이건 욕 같은데 별이 쳐져 있는 거 보니까? 뭐뭐 물건 놀든 말든. 반야도 중국인이네.
마, 이미 미쳐있더라도
그럼 해. 워워.
찾을 거니까.
이럴수록 한국이 더 멋져 보일 뿐이야 브로들. 어? 이럴수록 한국만 연전연승하는 거야. 비참하다. 그렇지, 그게 맞는 거야. 참아. 올라와서 나무까지 와 신을 맞추다. 벌써 터질 것 같아. 그럼 터지세요.
나는 절대 너를 사지 않을 것이다. 지금 터지잖아. 부활하지 마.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빨리 폭파시키다. 얘들아, 내 점수는?
망가진 것들 투성이.
야, 이발놈들아, 내 점수는 싸우지 마. 아이고, 이럴수록 한국만 멋있어질 뿐이죠? 신사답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잠깐만, 요놈만 잡고요.
도망치지 마.
진정해, 친구들. 게임일 뿐이야. 내가 뭐라든 네가 무슨 상관이야. 어둡게 해. 꺼져. 죽은 일이야. 웃겨 죽겠다. 무슨 겨루기냐?
값을 받아.
잘한다. 이럴수록 한국만 연전연승할 뿐이야. 한국인이 보고 있네. 욕할 줄 알아? 그럼 너는 네가 이렇게 소란을 피운다고 생각하니? 비참하다.
걱정 마.
그래도 지금 자기 위치를 굉장히 잘 알아요, 버니스는.
내가 꼭 찾을 거니.
한국 사람 눈치 못 채나? 네가 먼저 욕했잖아. 기록 봐. <clears throat> 치지 않았습니다.
신의 미끼는
아, 맞다, 맞다, 맞다. 친구 한다니까. 진정해, 친구들. 자, 이거 줄게. 오늘 밤은 어디로 가느냐, 이 마라. 소란을 피우다. Need? 피우긴 뭘 피우냐. 풀은 피우냐, 죽느냐. 진정해. 우린 다 같은 사람이야. 자, 한국인 착한 아이 증후군 걸린 난길로 갈게요.
적어도 그 아이한텐 닿길 바랬는데.
브로. 18 브로 다급하다. <laughs> He don't want to play game. 번역해서 너희 말 다 보여. 중국어로 해도 돼, 친구. 너는 뭐 살 거야? 난 미스릴 사려고. 내가 중국인 친구들, 착하게 만들었다.
적어도
내가 타일렀다.
아이한텐 닿길 바랬는데.
내가 사람 만들었어 여러분.
지정되었습니다.
잘 해보자. 잘하던데 친구들. 어? 불꽃 어리둥절 난길. 아니 나한테 미스릴 사준 게 빤스 팔고 옷 판 돈이었어? 괜찮아. 이번 판 한국인의 위상만 드높이면 돼. 아 약간 근데 그거 마렵네. 중국인들은 이런 걸로 혹시 자주 싸우나? 하고 싶지만 그거는 참도록 하고요. 그러니까 황템 아니면 입지 않겠다라는 저 마인드. 이제 또 아마 입겠죠. 자, 하나 입을 겁니다. 예, 하나 입었죠. 반야가 미스리를 전송했네요. 아, 띠발. 도와줘 친구들. 도와줘 브로들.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맞추긴 했는데 딜 안 되나 저거? 플라우. 따라가죠 그냥 맞으면서. 터미네이트. 얘네들이 피지컬은 좋아요. 템 하나 없이도 이기잖아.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니 피지컬은 좋아. 잘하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고마워 친구. 잘 쓸게.
얼른 그애에게 보여주고 싶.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맞춰놓긴 했어. 일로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 아이템 하나 쓰려고 하면은 뭐 사줄까?
내 최후의 전투야.
타이즈랑 뭐 합쳐야 제가 쓰는 바지 돼요? 이게 안 맞았어. 전 어차피 안 터지죠? 이겼지? 그리고 얘들이 잘해. 피지컬은 좋아. 극찬까지 받았죠? 오케이.